이게 18,000원치.
너무 바닥 묻히지 마. 아니, 이번에 이파리 그래, 우찌 뭉켜 우자. 이파리채를 그럼 꽁땡이를 좀 있어야 돼.
자, 바로 남이 하니까 마음에 안 들지.
살살살살 이렇게.
이렇게 씻습니다. 부추를 총총 통, 투하. Shake shake. 이렇게 찢는 게 훨씬 맛있더라. 그냥 짝짝 쿵짝짝 쿵짝. 마늘 듬뿍 잘 저어주면 맛있겠다. 벌써. 밥 한 그릇 뚝딱이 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양념을 바릅니다. 두 입 올려가지고 끝을 가지런하게 해서. 이게 18,000원치. 18,000원치. 나눠서 하자. 내가 잘라갖고 줄게, 엄마한테. 자,
아까 그 끈을 많이 자르네. 끈을 끓이면 돼. 끓여, 끓여. 너무 바닥 묻히지 마. 아니, 이번에 이파리 그래, 우찌 뭉켜 우자. 이파리채를 그럼 꽁땡이를 좀 있어야 돼.
자,
그래, 난게 한 개 한 개 기름 먹자. 돼 있어야 돼.
이 한 묶음에 1,000원이라.
그래, 1,000원, 이 1,000원 넘었긴데.
요새 뭘 1,000원 넘더라, 그래. 충청도에서는, 그래, 충청도에는 하우스에서 하더라고.
하우스에 이파리 따는 기다, 이거는.
금산인가?
하우스 하지.
일일이 다 씻어가 또 일이네. 이게 나는 생으로 하는 게 더 맛있더라. 어떤 사람은 이거 삶아가지고 쪄갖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더만.
저거 안 부드럽고. 이래. 이래 꽁티를 하나 주고.
너무 바짝 자르지 마라, 이 말이야. 젓가락으로 하나씩 해가. 저번에 염소장수 와갖고 그 염소 팔 때 엄마가 그 깎아 돈 더 달라고 과음을 질르잖아. 사람들이 깜짝 놀라더라.
엄마! 한 장 더 줘, 한 장 더 줘, 한 장.
아니, 요번에는 좀 그래 하이소 좀.
한 장만!
그러니까 무슨 돈, 뭐 기차 화통을 삶아 먹었다 그러면서 아직까지 오래 살겠다 하더라. 목소리 들어보니. 다 잘랐어.
시커.
이제 꽁지 자른 거 완료.
요리 조금씩 조금씩 요리 살살 살살 흔들어가. 살살 살살 그래갖고 살콤살콤 하면
아, 남이 하니까 마음에 안 들지.
살살살살 이렇게.
이렇게 씻습니다. 흐르는 물에 씻고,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계속 씻도록 하겠습니다.
포도를
포도는 어디서 나노?
누나 과일 바구니 보면
거기 포도가 신선할 건데, 그거는.
신선하지.
야, 많다, 많아.
헤이, 이파리 구멍한 게.
자, 이거는 제가 다 마무리를 했고, 물 좀 받치고.
그래, 그거 언제나, 그거 언제나 물가에.
들어봅시다. 장.
장.
그렇게 많이 들어가. 아, 많이, 양이 많으니까. 장. 집장, 간장.
장.
장 담글 때 안 됐나? 12월 달쯤 되면 매주 떠야 안 되나?
올해는 장 안 담, 진짜.
장을 담가야 되는데. 자.
깨소금.
깨소금 엄청 많이. 듬뿍듬뿍.
고춧가루.
고춧가루. 태양초 고추장. 하나, 둘, 셋. 엄청 많이, 네 개. 보통 숟가락에 한 서너 개. 특이하게 부추가 들어가네. 부추를 총총
총총
썰어서 양념 그릇에 넣고, 다음 양파. 통, 투하. Shake, shake. 이렇게 찢는 게 훨씬 맛있더라. 그냥 잘게 썰어 넣는 것보다. 향이 확 올라오대. 리듬이 있어야 돼, 리듬이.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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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쿵짝짝. 마늘 듬뿍. 두 큰술, 한 세 큰술 정도 되겠네. 잘 저어주면 맛있겠다, 벌써. 맛을 보겠습니다. 손가락. 밥 한 그릇 뚝딱이 돼. 이렇게 놓으면 돼.
응.
이렇게.
응.
충분히 간추고마이 단지.
끝에 여기가
응.
비슷하게 길이 이렇게 해서 양념을 바릅니다. 여기 얹어 놓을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양념을 바릅니다. 두 입 올려가지고 끝을 가지런하게 해서
좋아하는 사람 있어서 사과 같은 그런 걸 좀 갈아요.
사과 갈아입고, 그 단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사과나 이렇게 매실청 그런 거 넣으면 되겠네.
응. 매실차 열놓고 다녀.
너무 달아도 나 별로더라. 음식이
달고 쉬고.
일이 이게 상당히 오랫동안 해야 되나. 일이 많네.
일이 많은 게.
그래. 이거 다 하려 그러면 몇십 분을 해야 되겠다.
양념 작을랑.
양념이 작으면 그대로 가지고 와가지고 이거 그냥 쪄가지고 쌈 싸먹으면 맛있더라.
쪄가지고 쌈을 싸먹.
그래.
응.
비가 계속 온다나.
내일 모레까지.
이거 오고 나면 날이 좀 추워질라나.
그거 전화기로는 그리 잡히던데 몰라. 전화기가 거짓말 할 때도 있니라. 알을 지는 것도 온다고 보면.
그래, 또 매우 덥다 하잖아. 매우 춥고 매일 항상. 옛날에는 일기예보를 몰라고 어떻게 살았었고. 자,
옛날 어른들이 기엄을 갖고 아, 이러면 비가 오더라.
경험.
이러면 구름이 지고 오이로 가면 비가 많이 온다. 좀 적게 온다.
뭐, 이거 하나를 더 해야 되겠는데.
응. 더 해야 된다. 이갖고는 안 돼.
택도 없겠다.
그래 이제 기엄을 해가지고 그래갖고 오늘 천둥을 치면 비가 어디로 온다 안 온다 그런 거 생각하고. 그러니까 뭐 밤에 뭐 설거지하러 가고 막 그랬다 이거. 그랬는데 요새는 뭐 밤에 설거지하러 가는 사람이 있나. 낮에 일기예보 들어보고 미리 딱 해놔비고 딱 담아.
양념이 듬뿍듬뿍 들어가야 맛있더라. 내가 그릇 하나 더 가지고 올게. 더 봐야 되네.
요새 젊은 사람 다 그런다. 좀 좀
까놓은 거 사는 거는 양반이다. 그거 다 까가지고, 그거 이렇게, 알지?
갈아가.
갈아갖고, 그것도 간 것도 양반이라니까. 그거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해가, 한번 딱딱 떠넣게 만들어 놓은 거 있어.
응.
그거 사지.
그래. 요새는 먹기 좋게 해놔.
그리고 많이 먹을 사람이 없어.
옛날 매일 그래 안 하고. 또 양념 또 제비.
양념을 개비해야 되고. 수돗물 언제 들어왔노? 참. 30년 됐나?
30년 되지. 저녁 내 낮으로 일하고 저녁 내 물려다 날라가고.
그러니까.
또 이제 내일 낮에 물 다 여다 날라놨다가 내일 낮에 이제 날 새고 또 이제 밥에 먹고 일하고 저녁에 물리고 고달프게 살아. 우리는 고달프게 살아. 그런 게 만나는 우리까지 안지만 그렇잖아. 우리 태어나기를 잘 못 태어나. 죽도록 하고 자식들한테 대우도 못 받고 우리는 얼마나 어른을 존경하고 했는데 인사도 요새 젊은 놈들 인사도 안 하고 지내대니.
젊은 놈들이 다 간가 봐.
그러다 보니까 어른이 뭔고 그것도 모르는데.
양념을 좀 더 하긴 더 해야 되겠다.
그때 이파리가 많이 나.
고구마하고 양념 안 들어가야 되겠네. 볶아주면 하면 되겠네. 아, 또. 그래도 이마이 남았다, 야. 도대체 뭐. 이래 놓으니까 엄청나네. 야, 이봐. 이거 벌써 두 개를 했는데 또. 한 박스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
누가 무바를 기가 맛이 없더나. 맛있어?
짭조름하게 딱 좋다.
응?
짭조름하게 딱 좋아. 다 되겠다, 야. 참.
다 됐다 해놓지. 양념 해놓는 게 오래 먹고.
다 먹겠다, 양념이.
그는 빵을 몇 박스 사고.
너는 뭐 빵 공장 다니나?
응. 그는 돈을 얼마나 잘 버린다. 식구 먹고 살고, 조금만 용돈 한 달에 20만 원씩 주고, 조금만 전화비 다 내고, 아, 다 크고, 군에 갔다 왔고. 이제 그만 주라.
끝이 났는구나, 이제. 와, 오늘 맛있다. 하나, 둘, 셋, 넷. 쪄먹을 것도 없겠다, 이거. 싹 닦으면 이제 끝나네. 양념 끝까지.
양념 맛이 있던데 그것도 맛이 있더라.
그래, 맛있더라. 끝. 수고하셨습니다.